마네킹 만드는 일을 하는 주인공 조나단, 그가 공들여 만든 아름다운 이 마네킹이 어느 날 갑자기 미녀가 되어 살아 움직인다면 영화 '마네킹' 시작합니다. 고대 이집트 문명에 살고 있는 에미는 하늘을 나는 꿈을 꾸며 다른 세상에서 살길 원합니다. 신에게 빌자마자 그녀의 꿈은 이루어지게 된 것일까요? 여기는 1987년의 필라델피아입니다. 마네킹 만드는 일을 하는 오늘의 주인공 조나단입니다. 하루에 3개씩은 만들어야 하는데 조나단은 한 달에 3개를 만들어 결국 잘리게 됐습니다. 그렇게 바로 행사장 알바를 구했으나 이 역시도 조나단에게 맞지 않나 봅니다. 고객을 하늘로 올려보내고 잘렸습니다. 깔끔하게 다듬을 했더니 토끼를 만들어서 또 잘렸습니다. 이번엔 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느려서 잦은 퇴사 그렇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여자친구를 태워 집으로 가려 합니다. 여자친구에게 직장에서 잘린 걸 들켰습니다. 그러자 바로 차였죠. 그렇게 다음날, 조나단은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아침 일찍 나섰습니다. 그런데 백화점 앞에서 한 할머니를 구해드리자 행운이 찾아오게 됐죠. 이 할머니는 백화점의 사장이었습니다. 조나단은 자신이 마지막으로 만들었던 마네킹이 이 백화점에 있다고 듣게 되어 찾아 나서게 됩니다. s o 라스를쓴이 남자는 조나단의 선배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잠시 쉬려고 앉아 있는 조나단 앞에 믿지 못할 일이 벌어집니다. Anyway, to say hello. My name is Emma Hezrae, but you can call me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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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m m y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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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o m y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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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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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y e m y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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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m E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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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쇼윈도우를 밤새 꾸미다 잠들었던 조나단 앞에 다시 마네킹이 된 에미가 보입니다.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이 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밤새 꾸몄던 쇼윈도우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소문은 금세 라이벌 백화점 일러스트라가 듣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부사장은 그를 해고하고 회사를 매각시켜버리자고 제안을 합니다. 프린스 백화점의 사장은 조나단 덕에 매출이 상승하고 있으니 6주간 연기하기로 합니다. 얄미운 적부 사장은 경비원을 시켜 그를 괴롭힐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날 저녁 다시 깨어난 에미. 쇼윈도를 꾸몄던 아이디어는 모두 에미의 생각이었습니다. 전형적인 80년대 스타일을 보여주는 에미와 조나단. 제대로 삘받았습니다. 그렇게 조나단은 에미 덕에 승진도 하고, 돈도 벌고, 즐거운 시간까지 보내게 됐죠. 이때 할리우드가 등장하자, 에미가 마네킹으로 다시 변해버렸습니다. 에미는 오로지 조나단과 둘이 있을 때만 사람의 모습으로 바뀌는 것이었죠. 그렇게 에미의 아이디어 덕에 또다시 폭발적인 매출 상승을 이루어냅니다. 조나단이 업계에서 큰 실적을 올리자, 전 여친이 그에게 만나자고 합니다. 조나단이 잘나가니 스카웃 제안을 하기 위해 불러낸 것이었죠. 잘나가는 그가 궁금했던 전 여친이 몰래 백화점에 침입했습니다. 같은 시각. 존나다는 에미와 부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때 감시 임무를 받은 경비원에게 딱 걸릴 뻔했습니다. 그런데 왜 패려고 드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t do I was standing behind 또다시 신나게 노는데 집중하던 에미의 눈에 딱띈 것이 있습니다. 하늘을 날아보는 게 꿈이었던 에미는 소원을 이루게 되고 경비원도 날려버리게 됐죠. 다음날 엉망진창이 된 매장을 본 사장님이 한마디 합니다. 결국 부사장과 경비원은 그 자리에서 해고당해버렸죠. 에미덕의 엄청난 실적을 올리던 조나다는 초고속 승진으로 부사장까지 되어버렸습니다. 한편 짤린 리처즈와 경비원은 일러스트라 백화점으로 쪼르르 달려가 조나단을 망칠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조나단은 사람이 없는 시간에 에미와 함께 드라이브를 즐기기 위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With pleasure. Yeah, Mr. 이때 마네킹을 빼앗기 위해 찾아온 경비원과 리처즈에게 쫓기기 시작합니다. 에미가 엿도 날려주네요. 운 좋게 빠져나왔지만 백화점까지 따라온 그들. 다음 날 에미가 사라진 것을 알게 된조나 어. 어, 일러스트라 백화점으로 달려가게 됐죠 하지만 전여친의 엄청난 질투와 분노로 에미가 위기에 처하게 됐습니다 전 여친의 계획은 마네킹을 갈아버릴 생각입니다. 정말 신기한 타이밍에 머리 위로 폐지가 떨어지게 되고 그 사이 조나단이 에미를 구출하러 뛰어듭니다. 그런데 어디가 좀 이상합니다. 뒤에서 직원이 쳐다보고 있는데도 마네킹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서로 진실된 사랑 덕에 사람으로 완전히 변하게 된 에미 그리고 조나단의 든든한 백인 여사장님 덕에 모든 상황은 쉽게 마무리되어 갑니다. I was sure you were this. You, you... 그리하여 진짜 사람이 된 에미와 조나단은 결혼까지 하며 행복하게 살게 되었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화는 1987년에 개봉한 마이클 코클립 감독, 앤드류 메카시, 킴 캐트럴 주연의 마네킹이었습니다. 이렇다 할 직장도 없던 조나단은. 자신이 정성을 다해 만들었던 마네킹이 사람으로 변하게 되면서 생긴 일들을 그린 영화입니다. 80년대 분위기를 즐겨보진 못했지만 80년대 음악과 스타일, 분위기 등을 이 영화 한 편으로 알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이만 마네킹 좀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콜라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